안녕하세요. 블로거 꾸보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 바로 이건데요. 아시나요? 칭따오! 양꼬치엔 칭따오 할 때 그 찡따오예요. 이번에 2022년 저희 새해를 맞이했죠? 바로 호랑이띠. 제가 호랑이띠인데요. 호랑이 해에 맞는 그런 에디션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마셔보려고 이렇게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패키지가 굉장히 예뻐요. 이제 이 찡따오가 몇 년이 됐죠? 100년 이상이 된 중국 그 술 제조 회사인데요. 저희 양꼬치의 찡따오를 굉장히 많이 알고 계세요. 양꼬치를 먹을 때는 찡따오를 마셔야 한다. 이렇게 해서 다들 알고 계시는데요. 그만큼 유명한 맥주입니다. 이번에 되게 패키지가 예쁘게 나온 게 이게 그 호랑이해 광희 에디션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맞죠? 네. 칭따오 복맥 광희 호랑이해 찡따오와 함께 복내려온다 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방송인 황광희 님이 이 호랑이를 직접 일러스트 하셨다고 해요. 굉장히 귀엽죠? 제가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쪼로롱! 자, 이게 그냥 유리병이 아니더라고요. 보시면 알루미늄 보틀처럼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소리 들리시나요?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잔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잔. 짜라란, 짜라라란. 오, 완전 예쁘죠? 자, 보이시나요? 짜잔. 여기에도 이렇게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음각으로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칭따오 이 로고랑 하나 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희님 사인도 여기 있어요. 딱 보시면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보이시나요? 짜자잔. 자, 와우, 와우. <laughs> 그리고 이 술병에도 이렇게 광희님 사인이 적혀 있습니다. 네. 이 찡따오의 도수는, 알코올 도수는 4.7%예요. 네.
완전 기대되는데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잔을 씻어오고요. 그리고 양꼬치랑 먹어야 더 어울리겠지만 저는 양꼬치를 준비할 수가 없어서 이거는 근이볶음이에요. 사실 어느 안주랑 먹어도 맛이 있긴 하죠. 이 컵을 씻다가 발견했는데 여기 안에 양꼬치엔이래. 칭따오의 이 성에 마크가 여기 안에도 각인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잔에다가 그냥 아무렇게나 만든 잔이 아니구나. 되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잔이구나. 두꺼워요, 잔도. 되게 얇아서 막 깨질 것 같은 그런 잔들이 간혹 있잖아요. 근데 얘들은 아주 땅땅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칭따오를 오픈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방향이 자, 힘껏! 죄송합니다. 제가 힘껏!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따는 게 아닌가? 돌렸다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따보겠습니다. 제가 힘이 약했군요. 네. 자, 땄습니다. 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오, 여기가 되게 매끈매끈하네요. 매끈매끈. 자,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콸콸콸. 와우. 보이시나요? 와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칭따오에는 그 맥주의 향이 아주 뭐라고 해야 되지? 독하지 않고 부드럽고 그런 향이 납니다. 맥주의 그 홉의 향. 그래서 칭따오 칭따오 하는군요. 뭔가 알루미늄 보틀에 보관되어 있던 맥주라 그런지, 보관은 아니겠죠? 이렇게 여기다 옮긴 거니까 옮겨 담은 맥주라 그런지 좀 다른 것 같아요. 병에 있는 맥주 맛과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저만의 생각일 수 있습니다. 왠지 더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이 병이 고급진 느낌이라 맛도 고급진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안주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야.
패키지도 되게, 패키지가 아니고 에디션, 복맥 에디션이 굉장히 예쁘고 좀 고퀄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선물 받아도 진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10,000원도 안 해요. GS25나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주변에 홈플러스를 갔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전화를 해서 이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 칭따오 복맥 에디션 리뷰였고요. 저는 이걸 마치고 이걸 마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꾸보놀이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